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삼성중공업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른 아침입니다. 아직 장이 시작을 안 했고요. 자, 구월 이십사일입니다. 자, 어제 장마감이 보합에서 끝났어요. 이만 천삼백 원에 마무리가 되었고, 자, 오십이 주 최저가 구천 원대고 최고가 이만 이천구백 원대입니다. 자, 최근부터 신고가권 부근에서 단기 조정과 랠리를 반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올해 이 분기 실적은 매출 약 이조 육천팔백억입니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이천사십팔억 원으로 무려 오십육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순이익도 이천백이십사억 원으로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이제 흑자 체질 전환을 본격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오늘 기준으로 자, 중요한 뉴스 기사들 제가 정리를 해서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후에, 어, 필요하신 분들께 지금 내부적으로 들어온 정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엠오유 관련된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공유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중공업이 십 년 만에 공모채 시장에 돌아왔습니다. 자, 원래 천오백억을 모집하려고 했는데 자, 무려 일조 삼천육백억 원이 넘는 자금이 몰렸습니다. 자, 발행금리도 시장보다 훨씬 낮은 수준으로 결정이 났죠. 자, 이거는 투자자들이 삼성중공업 이제 믿을만 하네, 야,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과거엔 이 신용등급 문제로 돈도 빌리기 어려웠었는데 이번 흥행은 재무의 회복, 그 다음에 시장의 신뢰 회복의 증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회사채로 조달한 자금은요, 일단 시설 투자에 쓰일 거고요. 자동화 설비 강화, 그 다음에 노후 설비 교체에 투입됩니다. 자, 공정의 효율이 높아질 거고요. 인건비의 부담이 줄어들 거며, 자, 고부가 선박 건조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만 빌린 게 아니라 자, 체질을 개선하는 거죠. 자, 이어서 최근 조선업 전반에서 이 탱커 운임 급등이 화두인데요. 자, 그리스 선주사와 수에즈막스 탱커 건조 의향서 얘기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확정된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시장에서는 삼성중공업이 물량 가져갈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지금 반영이 되고 있죠. 자, 여기에 엘엔지 운반선 발주도 하반기에 이어질 거란 전망이 많습니다. 자, 친환경 선박 의무 규제 강화, 그 다음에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의 엘엔지 프로젝트의 확장. 자, 이 두 가지가 겹치면서 삼성중공업의 기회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성중공업이 자, 한화파워시스템하고 손을 잡고 에프엘엔지 핵심 장비 컴펜더 국산화를 추진합니다.
자, 에프엘엔지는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설비로 글로벌 해양 플랜트 시장에서 단가와 수익성이 높은 영역이죠. 자, 그동안 해외 장비에 의존했던 부분을 자, 삼성이 직접 국산화하면서 자, 비용이 일단 절감되고요. 자, 기술 독립, 자, 수익성 개선 효과가 기대가 되는 부분들입니다. 아, 삼성중공업이 이제 단순한 조선소가 아니죠. 해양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확장이 되고 있는 순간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추진하는 마스가 프로젝트, 어, 조선업 부활 정책이 시장의 화두인데 뭐 안 좋은 얘기들도 많이 흘러나오고 있어요. 자, 아직 확정된 게 아니지만, 어, 정책, 그 다음에 지정학적 훈풍을 타고 삼성중공업이 정책 수혜주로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시그널이니까 아직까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증권사 리포트에서도 긍정적인 전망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하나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만 육천 원을 제시하고 있고요. 한국투자증권도 매수 의견 유지입니다. 자, 근거는 명확하죠. 자, 저선가 수주 물량의 마무리, 고부가 엘엔지선 해양 플랜트 비중의 확대, 실적 체질 개선의 지속, 어, 주가가 단기 고평가 논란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어, 성장 스토리가 살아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단기적인 전략으로는요. 자, 공모체 흥행과 수주 루머가 단기 모멘텀입니다. 자, 뉴스 하나하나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까 자, 차익 실현 물량과 외국인들의 수급을 주의 깊게 보시고요. 자, 중기적으로 실제 계약 확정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엘엔지선이나 탱커 수주 소식이 공식적으로 발표로 이어지는지, 에프엘엔지 국산화 협력이 실적 개선으로 반영되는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장기적으로는요. 자, 친환경 선박, 그 다음에 해양 플랜트, 글로벌 정책의 협력. 자, 요 세 가지가 확실히 잡힐 때 글로벌 top tier 자리에 올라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들 외에 이제 내부적으로 정보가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죠. 자, 호재들이 몇 가지 들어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엠오유입니다. 자, 근데 어, 이런 정보들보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의 주가가 이제 언제 올라갈까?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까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계신 것 같아요. 자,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어, 저도 단타를 하고 있기는 한데 어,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제 자산을 불려온 거는 어, 중기랑 장기로 들고 온, 어, 주식들이나 코인들이기 때문에 어, 저는 단타를 하면은 이제 매매 일지를 웬만하면 작성을 하는데 어, 제 계좌 내역이나 어, 제대로 된 매매 일지는 일단 공개를 하진 않겠습니다. 왜냐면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뭐 광고로도 좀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이런 식으로 전 정리를 한다. 요것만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어, 보통 일억 정도 가지고 어, 원칙을 하루에 한 삼 퍼센트 정도로 잡아요, 여러분들. 어, 욕심을 안 부리려고 하는 편입니다. 어, 한 방을 크게 먹는다라는 의미보다는 어, 용돈 정도 하루 그냥 일당을 번다라는 생각으로 어, 진입을 하고 있고, 자, 매일매일 하지 않고요. 어, 일주일에 많으면 세 번, 어, 적으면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어, 이제 핵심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질문들이 너무 많으셔갖고요. 여러 가지. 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혹시 이제 영상을 보시고 단타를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뭐 따로 모아갖고 픽을 드린다던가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제가 들어갈 어, 가격대를 분석해 놓은 걸 어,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같이 어, 보내드릴게요. 그냥 여러분들이 보시고 알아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신호를 드린다던가 뭐 이런 건 없어요. 어, 저는 이렇게 할 계획인데 그냥 그거를 여러분들께 어, 참고를 하시라고 보내드린다. 요 정도의 의미, 어, 그 정도의 의미만 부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들어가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손절할 때도 있고 어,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정답 같은 건 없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어, 제일 맞는 매매법을 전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웬만하면 욕심을 내지 않는 어, 안전함을 추구하는 매매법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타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다음 들어갈 종목을 계속 이제 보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가격 분석을 하고 있는데, 어, 나도 그거 좀 같이 들어가 보자. 자, 이런 분들이 있으면 어, 뒤에 제가 제 개인 번호 노출을 해드리거든요. 그때 단타라고 저한테 그냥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지금 분석하고 있는 어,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어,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그런데 주식이라는 건 여러분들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 항상 내가 타면은 내려갑니다. 이상하죠? 분명히 엄청나게 분위기가 좋았던 주식, 호재가 많았던 주식들도 항상 내가 타는 자리가 왜 고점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또 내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주스면요. 자, 지하 통로가 뚫려 있습니다. 더 내려가요. 자, 아마도 많은 주주분들께서 평생의 숙제 같은 일일 겁니다. 이것이. 자, 근데 사실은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내려가도 걱정이고 올라가도 걱정이에요. 자, 내려가면은 바닥이 어딘지 몰라서 걱정이 되고요. 올라갈 때는 우리가 목표가가 얼마인지 몰라서 걱정이 됩니다. 자, 그게 왜냐? 급등할 때 자, 분위기 보고 정확한 타점 모르면서 그냥 휩쓸려서 타서 그럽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자, 주가가 쭉쭉쭉쭉 더 올라가 주려면요, 자, 반드시 조정이 필요합니다. 쉬었다 가는 부분이 필요한 거예요. 자, 이거를 하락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편하냐? 파도와 같다. 자, 파도가 올라갈 수만 있나요? 아니죠. 내려갔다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이 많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걱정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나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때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뭐 이런 차트들을 보면서 자, 백 퍼센트 뭐 정확하지도 않은 예측이나 자, 말은 누구나 내뱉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거 책임지지 못할 말들이잖아요. 자, 근데 워렌 버핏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차트 가지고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는 건 바보 같은 짓이다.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를 봐야 될까요? 바로 정보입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이 정보가 누구나 구할 수 있고 누구나 볼 수 있으면 중요할까요? 아니죠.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종목을 들고 온 이유가 뭘까요? 자, 바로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이고, 자, 시장에 미공개가 된 대형 호재들이 몇 가지 들어왔는데, 자, 그 중에서 오늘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방송에서 대놓고 제가 다 풀어드릴 수는 없고요. 그러면 제가 좀 곤란해집니다. 자, 만약에 이게 사실이면서 기사로 공식적으로 뜨기만 하면요. 자, 일단 주가가 지금에서 두 배에서 세 배는 우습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근데 두 배, 세 배도 어, 시작에 불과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직접 정보를 눈으로 한번 쭉 훑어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나는 정보력이 약해. 자, 이런 정보 내가 좀 필요한데, 자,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 자, 오늘 받아가시면 됩니다. 받아가시는 조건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 좋아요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른 어떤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주위에서도 연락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제 지인들한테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정보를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자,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자, 이 번호로 제 개인 번호거든요. 기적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로 발송을 해주세요. 자, 기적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일일이 확인을 할 거고요. 자, 말씀드린 정보를 담아서 회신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정보만 드리면 또 너무 정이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분석한 차트의 가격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실 분들은 유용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받아가시면요. 대응하실 때 그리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거 정말 쓸데없는 일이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실 겁니다. 자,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이 대응만 잘하면은 해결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나는 주식에 관해서 또 다른 고민들이 있어. 또는 나는 지금 이미 진입을 해서 평단이 존재하는데 어, 설명을 들었는데도 너무 불안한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 자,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고 고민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좀 더 섬세히 세부적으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뒷부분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가격 공유 드릴 거잖아요. 이거 공유 드리고 나서 어, 이 열정과 의지가 있는 분들 계세요. 자, 어떤 열정과 의지냐면은 이 배움에, 이 배움에 열정과 의지가 있는 분들. 나는 홀로 차트 분석을 해보고 싶어. 어, 나중에 결국에 혼자서 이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려면은 당연히 차트를 볼 줄 알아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하면서 어, 저의 노하우가 생겼어요. 어, 제가 쓰는 보조지표랑 설정법 그리고 사용법까지. 자, 설정만 하시면 뭐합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아셔야겠죠. 자, 상황마다 사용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 방법까지 제가 영상 뒤편에 소개를 좀 해놨으니까 영상 뒷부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 설명을 이어가기 전에 어, 정말 짧게 자, 무료로 정보 받아보실 수 있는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뭐 들어오시는데 여러분들 조건 없어요. 어, 그냥 소개만 드리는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만 들어오셔갖고 어, 자신이 필요한 정보들만 좀 보시면 돼요. 어, 제가 아침부터 오늘의 시황 쫙 해갖고 읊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또는 필요하실 것 같은 그런 정보들만 뽑아갖고 아침부터 싹 올려드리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 짧게만 설명드리고 어, 종목 설명 그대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어, 제가 매일 쉬지 않고 장이 열리기 전부터 장중에 그리고 장 마감이 끝난 후에도 어, 여러분들을 실시간으로 계속 케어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 지금도 보시면 실시간으로 계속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케어를 해드리고 있고 정보도 드리고 있고 분석도 같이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움의 갈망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교육도 같이 좀 해드리고 있어요. 뭐 보조지표 사용법 이런 것도 같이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필요하시면은 어, 입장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장 마감 끝나고 나서도 어, 여러분께서 놓칠 수 있는 이 종목에 관한 뭐 정보, 증권사만 가지고 있는 리포트들 있죠? 자, 이런 것들도 제가 구하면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즘 정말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께서 어, 끊임없이 저에게 찬사를 보내주시고 어, 독려를 많이 해주셔서 힘들지만 지금까지 어, 여러분께 조금의 보탬이라도 어, 될 수 있다면 제가 어, 지금도 열심히 힘차게 노를 젓고 있습니다. 자, 제가 체력이 닿는 한 어, 여러분들께 계속 좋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고요. 어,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뭐 금전적으로 바라는 게 있거나 뭐 원하는 거 없죠. 어, 굳이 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정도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정말 감사하겠는데, 어, 일각에 많은 사람들께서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십니다.
자, 이 공짜로 준다는 게 말이 되냐? 너한테 남는 게 뭐가 있다고 자꾸 이 가격대를 공짜로 주냐? 광고 아니냐? 뭐 여러 질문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자, 일단 말씀드릴게요. 광고 절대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께 이 가격을 제가 오픈해 드리지 않아도 저는 투자를 매일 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못 버셔도 저는 벌어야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그래서 어차피 분석이 다 들어가고 이 들어오는 정보들, 이 여러분들이 알 수 없는 이 국장의 이 비밀스러운 정보들도 제가 투자를 하기 위해 계속 제가 받는 겁니다. 어, 근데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투자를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어, 저라고 처음에 잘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는 어, 은행에서 빚까지 져가면서 전 재산을 다 날렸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모든 걸 포기하고 자포자기 했을 때, 자, 주위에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 그분들이 알고 보니까 어, 이런 어, 주식이나 코인을 어, 정말 꿰뚫어보고 계시는 어, 정말 큰손 분들이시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어요. 제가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 도움 받았던 거를 제가 베풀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먹고 살만해지니까 어, 돈 좀 벌었어요. 아, 저도 이 은혜를 여러분들께 베풀고 싶어서 제가 어차피 투자하는 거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린다고 해서 제가 손해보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절대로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 만든 게 아닙니다. 저를 위해서 미리 준비한 걸 여러분들께 그냥 조금 나눠드리는 것뿐. 자, 근데 이 기회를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드려요. 저희 구독자분에 한해서. 제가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대놓고 어, 정보나 가격대를 오픈 안 해드리는 거죠. 자, 근데 기회를 가져가셔도 어, 누릴 수 있는 건 정말 어, 일부 분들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정말 그게 어, 간절하신 분들이 어, 이 기회를 잘 누리고 계신 것 같고, 자, 그분들께는 이게 어, 기적일 수도 있습니다. 어, 평소에도 이렇게 트레이딩을 하는 저희한테는 뭐 당연한 일상이지만 그 누군가에게는 정말 절실하고 기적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저한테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어, 이렇게 기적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어, 제가 이런 식으로 어, 답장을 해드려요. 어, 지금 이거 답장해드린 거는 지금 삼성전자 어, 이번에 한번 이제 단기적인 거 어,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 거고, 어, 또 다른 문자죠. 어, 이거 같은 경우도 기적이라고 보내주셨고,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 아실지 모르겠어요. 루닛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삼성전자보다 좀 더 먹었어요. 근데 어, 이 기적은요, 여러분들께서 수많은 영상을 찾아보셨을 겁니다. 자, 노력하셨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면 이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분명히 여러분들의 노력에 대한 보상입니다. 이건 제가 대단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대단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문자 보내드린 거 두 개 예시로 보여드렸는데, 자, 이건 다 단기적인 거예요. 어, 아까 거보다는 이번 게 좀 더 크게 먹긴 했는데 이것도 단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가 통장 잔고가 배불려지려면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어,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자, 돈을 번 사람들은 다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정말 딱 원하는 그때가 오기만을 기다렸다가, 자, 그때 중장기적인 상승 한 번을 먹으면요, 이런 짜잘한 단기 사십 번, 오십 번 먹는 것보다 리스크도 훨씬 덜하면서 훨씬 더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부자가 되는 길은 중장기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단기 가격대 오픈을 해드릴 거지만, 자, 중장기 가격대 같이 드린다 그랬죠. 그 중장기가 핵심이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방금 전처럼 저한테 문자를 그렇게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분할 매수가, 매도가 다 같이 전달을 해드려요. 근데 종목마다 상의할 수 있다. 자, 제 개인 전화번호죠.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자, 기적. 기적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저한테 전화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제가 전화를 일일이 받아갖고 설명드리기도 어렵고요. 장난 전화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문자로만 받아요, 여러분들. 어, 이 부분 양해를 부탁드리고, 자, 그리고 순차적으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먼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당연히 정보를 먼저 받으시는 겁니다. 이게 공정하잖아요. 새치기 하려고 전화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 정보 좀 더 달라, 더 빨리 달라. 절대 새치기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공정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다. 자, 그리고 받아가셔갖고 제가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린 거예요. 어, 여러분들께서, 어, 자율적으로 좀 연습을 해보셔도 되고 가격대를 조금 바꾸셔도 되는데 욕심을 꼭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어, 욕심이 있으면요, 어, 당연히 판단에 대한 기준이 흐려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매매 원칙을 꼭 세우셔야 돼요. 제가 그걸 잡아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섬세하게 여러분들께 가격을 오픈해 드리는 거예요. 그 점을 잊지 마시길 바라고, 잠깐만 어, 제가 정말 중요한 거 얘기를 한번 드리고 넘어갈 건데, 어, 차트 분석에 관한 거예요, 여러분들. 차트 분석하고 이 보조지표를 활용하는 거에 대한 얘기인데, 어, 나는 이거는 들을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이거는 별로 필요 없어. 그냥 종목에 관해서만 정보를 듣고 싶거나, 어, 가격대를 알고 싶어 하는 분들은, 어, 뒤로 살짝만 넘어가셔도 되는데, 자, 웬만하면 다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께 정말 피가 되고, 어, 살이 되는 제가 그런 얘기를 좀 드릴 거니까, 어, 지루하신 거 알아요. 아, 잠깐만, 어, 보시면 도움이 분명히 되실 겁니다. 자, 지금 제 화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어, 차트 위에 정말 빼곡하게 여러 가지 지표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엄청 복잡해 보이실 겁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어, 처음 보면은 뭐 우주선 조종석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막상 이걸 사용해 보면은 진짜 별거 아닙니다.
자, 사실 이 차트 분석을 함에 있어서 어, 수많은 보조 지표들이 존재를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내 스타일에 맞는 지표를 골라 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아무리 많은 지표가 있지만 나한테 안 맞는 걸 주구장창 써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걸 얘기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이것저것 다 써봤습니다, 진짜. 자, 그리고 실제로 저한테 이 효과가 있던 거, 어, 이런 것들만 추려갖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게 요 정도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어, 여러분들도 이 보조 지표들, 자, 이것들을 제대로 활용만 할 줄 아시면요. 자, 스스로 차트 분석도 할 수 있고, 자, 나중에 나아가서는 매매도 저한테 의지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트 분석 이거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간단하게 보면은 어, 지금 이평선들 쫙 깔려 있고, 자, 뭐 오비브이, 이 알에스아이, 그리고 엠에이씨디 뭐 여러 가지 있죠. 여기에 뭐 저는 피보나치 뭐 이런 것도 활용을 하고 있고, 어, 이런 것들이 처음 보시면은 정말 알파벳 암호 같아 보일 거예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진짜 단순한 어, 숫자와 패턴의 그냥 조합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습관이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워 보시는 거지, 저는 이제 이게 숨 쉬듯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게 없으면 저는 이제 불안해요, 오히려 여러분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처음부터 다 익히시려면은 얼마나 어려워요. 제가 그걸 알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보고 진짜 효과 있는 것들만 골라서 어, 초간단, 진짜 여러분들 간단하게 설명서를 만들었어요. 어, 우리 초등학생들도, 그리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한글만 알면은 따라할 수 있는 이 설명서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걸로 연습하시면 어, 최소한 기술적 분석 정도는 혼자 하실 수 있다. 자, 이런 것들만 제가 쏙쏙 뽑아갖고 정리를 해놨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 나눠드릴게요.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설명들이 간단하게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이 커리큘럼을 좀 제가 얘기를 드리면요. 자, 보조지표 일단 설정하는 법이 들어가 있어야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설정을 일단 하셔야 되니까 어, 절대 어렵지 않아요. 자, 그리고 그때그때 어떤 지표를 활용을 해야 되는지 상황마다 틀릴 거예요, 여러분들. 뭐 떨어질 때, 올라갈 때, 반등할 때, 갑자기 호재가 터졌을 때, 뭐 악재가 터졌을 때 그 상황별 활용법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빗각 추세선. 자, 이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정답이라는 게 사실 없는데 이 차트를 보면서 이 나만의 근거를 만들고 이 나만의 중심을 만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어디에 그어야 되는지 실전 활용법, 그리고 적용법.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어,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느냐? 어, 무료예요, 여러분들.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전혀 저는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지 않고요. 자, 그렇다면 뭘 가입해야 되나요? 아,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 안 해요, 전. 자, 그냥 저한테 순수하게 공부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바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열정과 의지가 있는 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이 부자되기 프로젝트 공부 지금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설명서 하나로 차트 분석 기초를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스스로 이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도록 실력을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부자 되시면요, 저한테 어, 고맙다라고 그냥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저는 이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게 제 보람이고 제 목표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안 하셨을 뿐입니다. 공부할 의지와 열정만 있으시다면 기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자, 기회는 누구에게나 사실 평등해요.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어, 이 차트 공부 하실 분들은 저한테 공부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입니다. 공일공 칠육삼육 칠팔사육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여러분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라는 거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아, 조그만 욕심이 있다면은 어, 구독하고 여러분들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한테 공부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공부. 자, 공부라고 안 보내주시고 어, 다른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스팸인 줄 알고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공부라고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다시 한번. 자, 공일공 칠사공구 삼일육육 번. 네, 보조지표 설정 방법 그리고 사용 방법. 네, 공부라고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어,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 한번 사용 쭉 잘 해보시고, 자, 어려우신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어, 문자로 보내놓으시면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갖고 어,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하시는 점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